자, 인사합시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와.
자, 오늘 사무실에서 급하게 또 영상을 찍는데 영상을 찍는 이유는 하나예요.
네.
저희가 국내 최초로 웨딩홀 AI 검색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인터넷에 이제 뭐 웨딩홀 최저가로 계약하기 아니면 웨딩홀 견적 비교 이런 거를 검색해 보시면 대부분 이제 개인 정보를 입력하라는 사이트로 대부분이 넘어가게 되거든요.
맞아요.
이거를 만약에 입력을 하면 결국에는 누구한테 전화가 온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ABC 웨딩입니다. 결혼 준비 도와드리려고 전화 드렸어요. 웨딩홀 어디 알아보고 계세요?
플래너한테 전화가 온다.
네, 보통 그렇죠.
박람회를 오라고 하던 직접 만나서 상담을 받자고 하던 이렇게 해서 개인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견적을 보고 싶어도 제대로 못 보는 거예요.
네. 근데 저희가 정말 이제 국내 유일하게 실시간으로 웨딩 정보를 드릴 수 있고 저희 결발 특가 프로모션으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AI 프로그램을 이제 완벽하게 드디어 갖췄습니다.
음.
네.
음.
네, 이거 만드느라고 세팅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아,
<clears throat>
네.
근데 진짜 오래 걸리긴 했는데, 아, 보람이 있어, 보니까.
노가다, 노가다.
네, 아.
백문이 불여일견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여러분한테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저희가 진짜 조건을 누르면 해당하는 웨딩홀이 딱 sorting이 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죠.
제일 문의 많이 받는데 강남, 서초 이런 데거든요.
네.
송파도 할까요?
아, 그래요? 서초 송파.
자,
송파도 많이 하죠.
강남 3구.
보통 강남, 서초, 송파를 제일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식대.
식대요.
네네.
식대를 6에서 7만 원으로 잘라볼게요.
아, 오, 좋습니다.
보증인원 300명.
보증인원까지
300명?
네,
맞아.
오케이.
300명. 그 중에서 뷔페식.
오,
오, 디테일한. 오, 나오네?
네.
지금 얘기했는데 바로 나왔어요.
야, 역시.
제가, 네, 불러드릴게요, 그냥.
얘기하니까 몇 군데가 나왔죠, 방금.
네.
더청담, 아펠가모 선릉, 네, 엘블레스.
아, 이것도 강남구고요.
세 군데 나왔습니다. 네.
엘블레스는 서초구입니다.
네, 바로 나왔어요.
여러분 지금 화면을 못 보여드리는데 여기 지금 어두운 홀, 밝은 홀도 나와 있어요.
와.
자, 또 해보겠습니다. 한 홀 안에 밝은 홀도 있고 어두운 홀도 있어요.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 한번 해보시죠.
맞아, 맞아.
네.
그러면 특정 웨딩홀이 어둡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까지 돼 있는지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포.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럼 잠깐만요.
오, 마포.
이제 그쪽으로 하는구나.
잠깐만.
마포와 그 근접된 곳이 영등포가 있죠.
아, 그럼
네.
그럼 마포, 영등포 두 군데 지역 중에서 이번에는 코스 요리로 하겠습니다.
마포 영등포. 네. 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디테일해.
코스요리. 네.
어두운 홀.
와, 어두운 홀.
어두운 홀.
오, 많이 나오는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럼 이 중에 한 군데 더 줄여볼게요.
네. 네.
동시 예식 가능한 곳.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잠깐만.
물론,
하나, 둘, 셋, 넷. 마포구에 한 군데 있고,
네, 나머지 영등포에서,
아, 영등포가
영등포에
네, 7개,
많네요.
7군데.
네.
난 마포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아, 네, 아, 네네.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디테일한 홀 분위기라든지, 뭐, 코스, 이런 것까지 다 나올 수가 있고, 예식 형태까지, 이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다 검색이 됩니다.
아, 아, 네네.
하나 더 해봐요, 그냥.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볼래.
시연 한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 제가 살았던 동네로 할 거예요.
네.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그 광진구에 살았었고, 그 다음에 강동구에서도 살았었거든요.
강동구.
네, 강동구 보증인원
네, 두 군데. 네.
200명.
좋아요.
200명.
네, 200명. 그 다음에 뷔페.
네.
좋아요.
뷔페, 오케이. 네.
오, 나오네.
나왔어.
와, 대박이다. 한 군데당 나왔어요. 광진구에 있습니다. 홀 분위기는 채플홀이고, 네, 그 다음에 이제 200명의 최대 좌석, 400명의 분리예식 뷔페.
아, 네네네네. 잠깐만. 최대 좌석, 오, 와, 최대 좌석까지? 네네네.
네.
아니, 보증인원 200이면 사실 몇 군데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네.
진짜.
네, 네.
여기에 플러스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고객이 원하는 날짜에 계약을 진행할 경우에 가격 할인이 그때 더 가능한지 불가능한지까지 알 수 있어요.
네네네.
아, 성수기, 비성수기?
아, 맞네.
네, 그것까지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회원분들이 웨딩홀 정보만을 원하신다고 하면 뭐 계약을 먼저 해야 된다느니 뭐 혜택을 묶어서 홀딩을 해드릴
네.
아.
뭐 스드메 묶음 상품 어쩌고 그런 그딴 거 그냥 다 이렇게 집어치우고 그대로 웨딩홀 정보만 그냥 바로바로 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거 하면 이거 알아봐 드릴게요. 이런 게 없다는 거죠.
네, 없어요.
네.
네.
아,
이 모든 것을 도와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저희 웨딩 코디님이죠.
네.
아, 맞아요.
웨딩 코디라는 시스템 자체가 저희 결발에서 만든 거죠.
네, 국내 최초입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네.
웨딩 코디가 뭔지 아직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저희 이전 영상을 한번 시청해 주세요.
네.
링크 띄워드릴게요.
링크 띄워줄게요.
네.
<laughs>
좋은 플래너를 만나면 당연히 결혼 준비하는 게 좀 편하고 좋겠지만 혹시라도 마음에 안 맞거나 이렇게 좀 의견이 다른 플래너를 만나게 되면 내 돈을 내가 내고 눈치를 봐야 된다는 그런 문제점이 좀 생기죠.
맞아.
네, 그런 여론이 많은 게 솔직히 사실이에요. 네.
네, 맞아요.
저희 이제 웨딩 코디님하고 진행하시면 그런 거 없이 바로바로 알 수 있다.
아, 저희가 만든 좋은 서비스긴 한데 모든 회원들에게 되는 건 아니고 정회원으로 등업되신 분에게만 해당돼요.
네.
그러니까 저희 카페를 이용해서 등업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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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laughs> 들어가, 다시 하자. 감사합니다. 다시 들어가. 다시.